안녕하세요, Xina입니다. 오랜만에 리뷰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제가 오늘 들고 온 제품은 피부에 좋은 차, 자연애입니다. <laughs> 이렇게 박스를 받았는데요. 안에는 파우치가 동봉되어 있고요. 짠! 밤차 히비스커스 차입니다. 이렇게 티백으로 간편하게 먹을 수 있도록 되어 있네요. 이 파우치 안에는 텀블러가 있었어요. 자연애 로고가 박혀있는 텀블러입니다. 밤차 히비스커스 차입니다. 티백은 20개씩 들어가 있고요. 수제 한 차 4가지 중에서 뽕잎차, 감잎차, 히비스커스차, 밤차 요렇게 4가지 중에서 제가 2가지를 선별해서 가져와 봤어요. 꿀광 피부, 아기 피부, 꿀광 피부, 아기 피부가 되려면 물을 많이 마셔야 한다고 해요. 하루에 2리터 이상 마셨을 때 노폐물이 배출되고 독소를 배출해준다고 하거든요. 근데 실질적으로 그냥 밍밍한 물은 마시기가 너무 힘들어. 그래서 차를 준비했습니다. 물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 없을까요? 자, 이 밤차는 꿀광 피부에 좋다고 합니다. 히비스커스 차는 아기 피부를 만들어줄 거예요. 꿀광 피부, 아기 피부 놓치지 않을 거예요. 밤의 속껍질, 밤을 감싸고 있는 얇은 속껍질을 부라고 해요. 저도 오늘 처음 알았어요. 이것을 찧어서 가루를 만들어서 꿀과 섞어서 얼굴에다 발라주면 주름 개선에 굉장히 좋다고 하거든요. 밤 속껍질 100% 밤 속껍질 차입니다. 이 냄새를, 오, 구수한 냄새 나요. 히비스커스 차, 하와이안 히비스커스, 차이나 로즈라고도 불리는데요. 꽃은 넓은 깔때기형으로 세 가지 윗부분의 겨드랑이에 한 개씩 달리는 작은 꽃가지가 있고 꽃잎은 붉고 5개이며 수술은 통처럼 합쳐져서 끝에 많은 꽃밥이 달린다고 합니다. 히비스커스, 안토시아닌, 카테킨, 새콤달콤 들어도 알 것 같지 않나요? 안토시아닌, 안티에이징 개선에 굉장히 좋은 그런 원료고요. 그리고 카테킨, 노폐물을 굉장히 잘 배출해줘서 다이어트에도 굉장히 도움을 많이 주는, 다이어트에도 도움을 굉장히 많이 줄 수 있는 그런 성분이에요. 꽃가루 냄새가 나요. 이게 꽃가루 냄새였구나. 역시나 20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안 마셔볼 수가 없겠죠. 밤차 티백을 마셔볼게요. 밤차 마셔볼게요. 보리차 같아. 굉장히 구수하고, 보리차는 그래도 구수한 맛에 좀 많이 음용할 수 있잖아요. 거부감 들지 않는 그런 구수한 맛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이런 종이 티백 아닌 요런 티백은 또 가루 날림이 없어서 걱정이 없어요. 자연애 티백차는 가루가 없어서 차 맛이 텁텁하지 않고 좀 깔끔한 맛이 나요. 지금 자연애 구매하시면 이 reusable 텀블러와 4가지 티백이 샘플차 증정 이벤트 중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오늘도 시나의 리뷰 끝! 안녕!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실 거죠? 안녕! 맛있는데? 깔끔해요.